출발! 아, 누워서 내려왔어 이번에는. 왕딸기랑 예쁘네. 어, 저쪽으로 나갈까? 저쪽으로 나가서 <laughs> 쥐가 선택한 거야. <laughs> 제이야, 여기 한 바퀴 돌고 가자. 아우, 시원해. 야, 바깥에 엄청 시원하다. 안녕 해줘, 아빠한테. 안녕. <laughs> 어때, 잘 나와? 어, 여기 맨날 그 예약 그거 앞에 나오는 데라고. 찡겨 있는 황조아. 괜찮아요?
주원아, 내려서 걸어도 돼. 싫어?
아빠가 일부러 물어봤어. 어머, 어머, 아이고. 여기로 나갔어. 미안, 미안. 가자, 가자. 이거 그래도 탈 거야? 또 탄대. 제이야!
안 미끄러져요.
너 좋을 대로 다녀. 응, 엄마 아니고. 이거 보고 엄마래. 이야, 엎드려서 내려왔어. 아, 누워서 내려왔어, 이번에는. 왕딸기랑 예쁘네. 콧물이 도로록 나. 에이. 엄마 손잡고 내려가야 돼. 넘어져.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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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혼자 내려올 수 있어? 혼자 내려올 수 있어? 혼자 어떻게 내려올 거야? 오, 오. 얘 봐, 오빠, 얘 봐.
왔는데 뛰어줘.
혼자 내려오려다가 글로 갔어.
어우, 넘어질 뻔했지.
자, 들어가세요. 혹시 입장료 없어요? 아, 네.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딸기.
킹스베리.
발판을 굴러봐.
줘봐.
이렇게 해봐. 간다, 간다.
간다. 굴러. 굴러. 고!
고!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저도 점프되네, 점프! 와, 북조한다, 북조한다, 북조! 달려, 달려! 자, 해봐.
와, 1등, 1등!
지금 먼저 안 가고 달린대. 와, 달려, 달려, 흔들려, 흔들려! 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여기 사람 없어, 잘한다. 그치? 아빠도 달려! 우와, 엄마 들어가 보자. 엄마도. 딸기 집이야, 여기. 우와, 딸기 집이야. 이리 와봐. 자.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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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이. 위, 제이야, 여기 있지. <laughs> 알았지? 벌레를 잘 잡아줘. 주원아, VR 할래? VR?
가보자, 가보자. 지금 하나 봐.
가보자. 여기 봐봐. VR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제이는 여기 환장했대. 여기 우리 넷이 찍어보자.
주원아, 일로 와봐.
주원, 어떤 거 되고 싶어?
얘 안 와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아니,
이거? 초코?
아니,
이거? 제이야, 저기 봐. 아빠 봐봐.
저 안에 아이스크림 있대. 알려줬어. 친구들.
어제 있어?
여기로, 이쪽으로, 이쪽. 계속 올라가야지, 제이야. 어? 참나. 재밌지. 또, 또, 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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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겠네. 아이코. 저기다 던지는 거래. 벽에다 던지는 거래, 벽에. 여보세요. 엄마 말 듣고 있어요? 아이. 아이, 엄마 다 막아준다. <laughs> 아저씨가 너무 재밌어 보여. 아저씨, 자꾸 아저씨한테 던져. 엄마가 놀아줄게, 엄마. 야, 엄마 버려졌어.
사라오 마을
40. 야, 40 하니까 켜졌다. 계속 가면 엄청 많잖아.
목적지는 80m 떨어져 있습니다.
되게 키워지는 거야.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오른쪽.
그죠?
이쪽. 이쪽.